네, 안녕하세요. 자동차용품 기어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어, 제트비 벨벳 논슬립 대시보드 커버인데요. 어, 이 제품이 어떤 특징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색깔이 이제 두 가지인데요. 그래서 요 검정 테두리 제품이랑 요 빨간색 테두리 제품이랑 한번 같이 설치해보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이제 구성품 한번 살펴볼 건데요. 어, 구성품은 일단 기본적으로 요 벨벳 대시보드 커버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장착할 때 참고할 수 있는 설명서가 간단하게 있고요. 대시보드 커버를 고정할 수 있는 클립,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구성품은 또 이제 바뀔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일단 이렇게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논슬립 대시보드 커버 설치할 건데요. 어, 일단 뭐 설치하는 건 어렵진 않아요. 그래서 이제 뭐 간단하게 이제 설명 한번 그래도 드릴게요. 물티슈로 한번 이렇게 닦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것들 한번 이렇게 닦아주시고, 먼지가 있으면은 그 이제 눈, 이게 대시보드가 흘러내리면 안 되잖아요. 근데 이제 먼지로 인해서 뭐 약간씩 좀 흘러내릴 수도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설치하시기 전에 이렇게 물티슈로 간단하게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대시보드 커버를 이렇게 위치를 시키고 위에다 올려주세요. 좌우 구분하신 다음에 위에 올려주시고,
이렇게 쭉 밀어서.
송풍구나 뭐 이런 센터 스피커 같은 부분에 이렇게 맞춰서 설치를 해주시면은 장착이 끝나요. 되게 간단해요. 진짜 간단해요. 이 제트비 벨벳 논슬립 대시보드 커버는 여기 재봉선을 내놔가지고 이렇게 굴곡에 맞춰서 좀 접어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 굴곡에 맞춰서 살짝 접고 이렇게 장착을 하면은 훨씬 더 일체감이 있게 장착이 되거든요. 이제 블랙 원단의 레드 테두리 제품 한번 설치를 해볼게요. 일단은 아까 블랙 제품이랑 똑같게 이렇게 좌우 구분해 주시고 쭉 올려주시면은 됩니다. 이런 송풍구 이런 것들에 맞게 네, 위치를 잡아주시면은 되고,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요 재봉선 요 부분을 이렇게 살짝 접어서 차 모양에 맞게 네, 설치를 해주시면은 훨씬 더 깔끔하게 설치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처음에 설치를 했을 때 약간 좀 들뜨는 부분이 있을 수가 있는데요. 요거는 시간이 지나면 자리가 좀 어느 정도 잡혀요. 그래서 그래서 요 빨간 이제 테두리가 있는 제품을 한번 설치를 해봤는데, 어, 요 라인이 있어가지고 훨씬 이제 좀 강렬한 느낌, 그리고 좀 개성 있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근데 이제 좀 아쉬운 점은 유리창에 비쳐요, 요 테두리가. 그래서 요 테두리가 좀 거슬린다 싶으시면 블랙 원단의 블랙 테두리 제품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좀 뭔가 개성 있는 걸 원한다 그러면은 요 블랙 원단의 레드 테두리 제품을 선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런 이제 클립을 설치를 해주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는데, 뭐 요건 개인 취향이니까 설치를 만약에 하시게 되면은 요 끝부분 A 필러랑 요 대시보드 사이에다가 이렇게 꾹 찔러 갖고 그냥 눌러주시면 이렇게 하면 설치가 끝나요. 어, 제품 이름처럼 소재가 이렇게 벨벳 소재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뭐 다들 아시겠지만 이 벨벳 소재가 어, 되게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그런 제품이거든요. 대시보드 커버를 씌웠을 때 이 벨벳에 주는 특유의 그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인해서 아마 만족감이 상당히 크실 것 같습니다. 뒷면을 보시면은 대시보드 커버 전체가 이렇게 논슬립, 논슬립 소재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것으로 인해서 뭐 주행 중에 미끄러지거나 뭐 하는 뭐 그런 것들이 네, 방지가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아마 이런 마무리 같은 이런 것들도 되게 깔끔하게 잘 되어 있어서 네, 어, 제품이 정말 제대로 잘 만들어졌구나 하는 그런 느낌을 받으실 것 같습니다. 이런 재봉 부분도 어, 상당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만족감이 크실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요 계기판 요런 부분들이 굴곡이 있기 때문에 어, 이런 평면적인 이런 소재로 만들었을 때 이런 것들을 표현하기 좀 어려움이 있는데, 이런 굴곡적인, 굴곡이 있는 이런 부분들도 모양이 딱 맞게 제작을 했기 때문에 어, 이런 대시보드 커버에 씌웠을, 대시보드에 이렇게 씌웠을 때도 이질감 없이 이렇게 차와 전체적으로 잘 어울리는 느낌을 주는 대시보드 커버 제품입니다. 어, 네, 벨벳 소재의 어, 최대의 장점이라고 한다면은 어, 이 소재 자체가 이게 반사가 되는 소재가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운전을 하다 보면 유리창에 좀 비치는 좀 그런 소재의 대시보드 커버도 있는데, 어, 제트비 벨벳 논슬립 대시보드 같은 경우에, 대시보드 커버 같은 경우에는 이런 벨벳 소재, 빛이 이제 반사되지 않는 벨벳 소재이기 때문에 유리창에 비치는, 비침으로 인해서 운전에 방해가 되는 것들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운전을 하실 때 뭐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이제 테두리 색깔이 근데 이제 뭐 좀 변경이 된다 그러면은 이제 그 테두리는 좀 이제 유리창에 비치실 수도 있는데, 어 좀 그게 싫다 그러면 요 검정 제품, 검정 테두리 제품을 선택을 하시면은 유리창에 뭐 비치시는 부분이 전혀 없어요. 그래서 뭐 그런 것들은 뭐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차량에 따라서 이렇게 센터 스피커가 들어가거나 아니면 뭐 에이치유디가 들어가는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그 모양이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는데요. 이런 구멍들이 이제 차량 옵션에 따라서 이제 주문을 하실 때 선택을 해주시면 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잘 이렇게 네, 구성이 되어 있어서 차량에 딱 맞는 제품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대시보드 커버가 있음으로 인해서 대시보드 커버가 열을 이렇게 좀 어느 정도 흡수를 해줘요. 그렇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이렇게, 어, 차체가 받는 이런 데미지도 이제 많이 줄고, 그런 데미지를 이제 대시보드 커버가 네, 이제 커버를 해주겠죠. 그래서 이제 좀 더 오랫동안 네, 좋은 상태를 유지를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좀 덜 더워요. 확실히 이걸 장착을 하고 나니까 덜 덥다라는 게 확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좀 여름에 더위 많이 타시는 분들한테는 또 대시보드 커버를 설치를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언덕길이 시작이 되는데, 네, 뭐 흘러내림이 전혀 없죠.
전방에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전방에 과속방지턱이 있습니다.
움직이는 것도 전혀 없고, 어, 예, 논슬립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네, 뭐 흘러내리거나 움직이는 부분이 전혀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앞에 방지턱 하나 있는데 한번 넘어 볼게요. 네. 네, 평소보다 좀 세게 넘어왔는데 움직이고 흔들리는 게 전혀 없어요. 내리막길도 한번 내려가 볼게요. 네, 뭐 전혀 교통이 없죠. 네, 이상으로 제트비 벨벳 논슬립 대시보드 커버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